오에스이엔 는 자카르타, 인도네시아, 이상학 기자, 야구대표팀이 슈퍼라운드에 진출했다. 선동렬 감독이 이끄는 한국 야구대표팀은 이십팔 일 이하 한국 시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겔로라 붕카르노 지비케이 야구장에서 펼쳐진 이백일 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야구 B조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홍콩을 이 일에서 삼으로 눌렀다. 구 회 십 득점을 폭발했지만 콜드게임에 실패하며 아쉬움을 남겼다. 이로써 이 승 일 패를 기록한 한국은 대만에 이어 B조 이 위로 슈퍼라운드에 올랐다. A조 일 위를 확정한 일본과 삼십 일 오후 두 시 슈퍼라운드를 대결을 벌인다. 경기 후 인터뷰에서 선동렬 감독은 선수들이 당연히 이겨야 한다는 압박감으로 경기 초반 힘들었다. 무조건 이겨야 한다는 압박감이 많아서인지 모든 플레이가 경직돼 있다. 며 테이블 세터들은 자기 몫을 해주고 있는데 중심 타선에서 압박감이 많다. 그게 부진의 원인이 아닌가 싶다. 고 말했다. 이어 선동렬 감독은 선수들이 잘 안되다 보니 더가 옷에서 분해하는 모습이 상당히 많다. 선수들 스스로 풀어나가야 한다. 나 로선 선수들을 최대한 편하게 해줄 수밖에 없다. 선수들에게 편하게 하자, 자기 역할만 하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. 좋은 기량을 갖고 있는 선수들이니 자기 것만 충분히 보여주면 된다. 고 말했다. 또한 선동렬 감독은 삼십 일 슈퍼라운드 일본전에 대해 당연히 이겨야 한다. 우린 매 경기가 결승전이다. 최선을 다하겠다. 고 승리를 다짐했다. 슬래시 더블유에이더블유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케이알 사진 자카르타는 손용호 기자 에스피제이제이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.